미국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또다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내렸습니다. 악화된 고용시장을 되살리기 위한 건데 내년에는 금리가 한 번만 인하될 걸로 예상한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윤택 월드 리포터입니다.
미 연방준비제도가 세 차례 연속 기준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올해 마지막 통화정책회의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내려 기준금리는 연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악화되는 일자리 문제가 결정의 배경이 됐습니다. 높은 관세로 물가가 여전히 불안하다며 동결해야 한다는 의견도 팽팽했지만 일자리 안정이 더 시급하다고 본 겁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금리가 중립 수준 추정치의 합리적 범위 안에 들어왔다고 말했습니다.
We are well positioned to determine the extent and timing of additional adjustments based on the incoming data, the evolving outlook, and the balance of risks.
중립금리는 물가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고용을 극대화하는 실질금리로 이론적 개념입니다. 연준은 내년 말 금리 전망의 중간값을 삼 점 사 퍼센트로 제시하며 내년에는 금리가 한 번만 내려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에 따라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감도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다만 내년 오월 후임 연준 의장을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한다는 점에서 추가로 인하될 가능성도 엿보입니다. 트럼프가 금리를 너무 적게 내렸다며 불만을 터뜨린 것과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I would say a rather small number that could have been doubled, at least doubled.
내년 미국 경제 전망과 관련해 연준은 불확실성이 높다고 평가하면서도 성장률을 지난 구월 전망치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은 이 점 삼 퍼센트로 제시했습니다. 실업률은 사 점 사 퍼센트를 유지했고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사 퍼센트로 낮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월드뉴스 이윤택입니다.